숫노루TV. 여름방학 때 친한 친구들과 친구 집에서 자면서 잠들기 전 빠지지 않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무서운 이야기 Scary Story <laughs> 인데요. 그 중에서도 내가 다니는 학교와 얽힌 무서운 괴담을 듣게 되면 며칠간 쉬하러 가기도 무서울 만큼 공포에 떨게 되지만 묘한 매력이 있어 끊임없이 이야기하게 됐었죠. 아, 물론 지금은 귀신보다 무서운 코로롱으로 인한 온라인 등교 때문에 학교에 서식하는 귀신들이 일자리를 잃어 요즘 십 대 친구들은
아저씨, 대체 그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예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학교 괴담은 전교 일 등부터 꼴등까지 모르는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했었습니다. 오늘은 학교라는 곳을 공포의 공간으로 만들어버린 추억의 학교 괴담들과 귀신, 그리고 그 이야기에 숨겨진 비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학교에서 나타나는 잡귀신 관련 괴담. 오 위에 속한 이 귀신들은 다른 네임드 귀신들보다 신통력이나 원한의 힘이 약하고 구천을 떠도는 잡귀신들을 말하는데요. 때문에 이 귀신들은 직접적으로 사람을 해칠 순 없고 기껏 해봐야 순찰하는 수의 아저씨를 놀래키거나
어휴, 씨, 저 뭐야?
늦은 밤 학교를 방문한 학생들에게 살짝 나타나 놀라게 할 뿐입니다.
어, 저게 뭐야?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귀신을 보더라도 어머 얘, 나 귀신 본 것 같아. 어머 진짜? 어디서? 매점 앞에서. 어머, 매점 하니까 배고프네. 우리 매점 갈까? 그래, 좋아. 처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죠. 이 귀신들이 학교에 나타나는 이유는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은 본인들이 죽어서 머물고 있던 장소가 사라지거나 파괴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옛날엔 땅값이 비싼 곳에 학교를 짓는 것이 무리였던 곳이 많았기 때문에 공동묘지나 환자가 단체로 많이 죽었던 폐병원, 화장터, 그리고 아픈 역사가 많았던 장소나 시설 등을 밀어버리고 그 위로 학교가 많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주의 모 대학은 원래 결핵 환자들이 모여있던 병원이었고 시신 안치소로 쓰이던 곳은 공사를 통해 현재는 다른 곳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이름 모를 이 귀신들은 지어진 지 삼사십 년 이상 된 오래된 학교에서 주로 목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귀신들은 머물던 곳을 잃어 억울해서 나타나는 것이지 앞서 말했듯 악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나타날 경우 살아있는 자들이 죽은 자를 위해 위령제를 지내 명복을 빌어주면 대부분은 큰 사고 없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사 위.
화장실의 하나코상 괴담.
구십 년대생보단 팔십 년대생들에게 더 익숙한 화장실의 하나코상은 이름처럼 화장실에 머무는 하나코란 귀신이 또 이 마려워 화장실을 방문한 학생들을 노린다는 내용의 괴담인데요. 이 괴담 때문에 당시 어쩔 수 없이 혼자 화장실을 방문해야 했던 불쌍한 학생들은 식은땀을 흘리며 공포에 떨어야 했다고 합니다.
워낙 오래된 괴담이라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귀신을 부르는 놀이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하나코를 부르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이렇습니다. 우선 친구들이 모두 하교한 늦은 오후 시간, 학교에서 가장 축축하고 음기가 잘 느껴지는 화장실을 혼자서 찾아갑니다. 그리고 화장실 정 가운데에서 정확히 열세 바퀴를 돈 뒤 입구에서 세 번째 칸을 똑똑 두드리며 하나코씨, 그 계세요?
하나코씨 계세요.
라고 하면 그 칸에서 하나코가 대답을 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몇몇 심령 전문가들은 이 행위가 아주 위험할 수 있다고 말한다 합니다. 왜냐하면 의식 수준은 단순하지만 이 행위 자체도 어떤 한 영혼을 특정한 장소에 부르는 강령술의 일종이고 하나코는 엄연히 말해 원한을 가지고 죽은 원기이기 때문이죠. 하나코가 화장실에 머무는 귀신이 된 이유 또한 다양하지만 공통적인 이야기로 통하는 부분은 화장실에서 살해당한 여자아이의 영혼이란 부분인데요. 우선 놀랍게도 하나코는 실존 인물이라고 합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출생의 하세가와 하나코는 휴일에 학교를 방문했다가 학교에 숨어있던 괴한과 마주쳤다고 하는데요. 이에 하나코는 도망쳤고 학교 화장실 세 번째 칸에 숨었지만 결국 괴한에게 들켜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다 합니다. 여담으로 하나코는 가끔 화장실에 휴지가 없을 때 빨간색 휴지를 줄까 파란색 휴지를 줄까라고 묻는다고 하는데요. 이때 하나코가 생전에 싫어하던 색인 하얀색이나 보라색깔 휴지를 달라고 말하면 하나코를 도망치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근데 휴진 주고 가겠지? 삼 위.
콩콩콩 귀신 괴담.
우리나라 학교 괴담을 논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괴담 콩콩콩 귀신 이야기는 구십 년대 잼민이 시절의 노루 또한 똥지르게 만들었는데요. 이 귀신이 등장하게 된 스토리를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죽어라 공부해도 만년 전교 이 등을 하던 걸은 항상 전교 일 등 걸을 질투 시기했습니다. 실력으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한 이 등 걸은 일 등 걸을 옥상으로 불러내 아래로 밀어 죽여버리죠. 그 이후 일 등 걸은 원기가 되어 자신을 죽인 이 등 걸을 찾기 위해 죽었을 때 모습인 물구나무 선 자세로 학교를 배회하고 결국 도망치는 이 등 걸을 찾아내 복수합니다. 그 이후에도 전교 일 등의 원한은 풀리지 않았고 자신을 죽인 이 등 소녀와 비슷하게 생긴 여학생들을 찾으러 다닌다고 하는데요. 이 괴담은 우리나라에서 지나칠 정도로 강한 성적 만능이란 주제를 담고 있어 어느 정도의 공감대가 형성돼서 그런지 학생들 사이에서 오래도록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그럴듯한 퇴치법이나 약점 같은 것도 없고 물구나무를 서서 머리를 찌으며 이동한다는 컨셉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 기괴하고 끔찍하기 때문에 잊고 싶어도 잊을 수가 없죠. 여담으로 이천십팔 년 실제로 중국에서는 이 괴담의 이야기와 똑같이 이 등이 일 등의 자리를 빼앗기 위해 참극이 벌어지는 일도 있었다고 하네요. 이 위.
분신사바의 괴담.
이천 년대 초 학생들 사이에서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로 유명했던 분신사바는 귀신의 존재를 확인하거나 미래를 예견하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말 못할 질문에 답을 구할 때 시행하는 주술이자 강령술인데요. 원형은 일본의 코쿠리상이라는 주술이며 정확히 언제부터 우리나라에서 시행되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지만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건너와 분신사바로 변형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주술은 반드시 이 인 파티 이상으로 진행해야 하며 확실하게 귀신을 부르기 위해선 몇 가지의 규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데요. 우선 주술에 필요한 것은 빨간색 볼펜과 귀신이 왔음을 알 수 있도록 간단한 표식이 적힌 하얀 종이, 그리고 오싹오싹한 기분을 낼 수 있도록 머무는 공간에 전등을 끄고 촛불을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와 함께 볼펜을 서로 한 손으로 마주잡고
분신사바이 분신사바이 오이테 쿠다사이.
라고 하며 볼펜을 빈 종이에 뺑글뺑글 돌리면 되죠. 이후 둘 중 한 명이라도 겨드랑이에 묘한 소름이 돋거나 주변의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등의 변화가 생겼다면 조심스럽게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귀신님 오셨습니까? 만약 귀신이 왔다면 쥐고 있던 펜이 보들보들 떨리면서 응답을 할 겁니다. 분신사바는 이 이후부터가 아주 중요한데요. 질문이 끝났다면 마음대로 의식을 끝내선 안 되고 반드시 질문에 대답해준 귀신의 허락을 맡아야 합니다. 그 말은 즉 귀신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절대 의식을 끝낼 수 없다는 거죠. 분신사바는 어떠한 이유로 구천을 떠도는 귀신을 무작위로 불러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귀신의 성격에 따라 아주 위험해질 수도 있는 주술인데요. 만약 더 자세히 분신사바에 대해 알고 싶다면 제가 예전에 올린 강령술 편이 아주 도움이 되겠죠. <laughs> 일 위
빨간마스크 괴담.
일본에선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에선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빨간마스크 괴담은 길을 걷고 있으면 갑자기 나타나 징그럽게 귀까지 찢어진 입을 보여주며 자신이 이쁜지 안 이쁜지 묻는 불경한 존재에 관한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빨간 마스크의 가장 큰 특징은 우선 여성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이며 이름처럼 빨간색 마스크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마스크는 원래 하얀색이었지만 입이 찢어지며 흐른 피 때문에 빨갛게 물든 것이라고 하는데요. 빨간 마스크는 주로 혼자 걷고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 자신이 이쁘냐고 물어본다고 합니다. 만약 이때 이쁘다고 대답한다면 마스크를 벗고 찢어진 입을 보여주며 이래도 자신이 예쁜지 재차 물어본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질문에 이쁘다고 대답하면 너도 나처럼 이쁘게 만들어주겠다며 입을 찢고, 이쁘지 않다고 솔직히 말하면 건방지다고 하며 입을 찢어버리는 답정너 스타일이란 것이죠. 그리고 백 미터를 삼 초 만에 달린다던가 키가 삼 미터 이상이라던가 등의 이야기도 아주 유명했었는데요. 그리고 빨간 마스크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방법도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개 견자가 쓰여진 부적을 보여주거나 빠르게 포마드를 세 번 말하면 쫓을 수 있다고 믿었었죠.
그리고 키가 너무 크기 때문에 손이 닿는 이 층까지는 위험하고 삼 층부터는 안전하다는 소문도 있어 만약에 빨간 마스크와 만나게 되면 도망가야 할 곳을 미리 알아두기도 했었는데요. 이외에도 혈액형에 따라 입을 많이 찢느니 덜 찢느니, 빨간 마스크는 사실 한국인을 싫어하는 일본인이라느니, 심지어 우리나라 대구에서 빨간 마스크가 수갑을 차고 경찰에 체포가 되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나중에는 빨간 마스크의 남자친구 파란 마스크, 빨간 마스크의 입을 그렇게 만든 하얀 마스크, 입냄새로 사람을 죽이는 노란 마스크 등 파워레인저 뺨싸다구를 후려쳐버릴 정도로 세계관이 확장되기도 했죠. 지금은 추억의 괴담이 되어버렸지만 실제로 이천 년대 중후반까지만 해도 어린 학생들은 빨간 마스크의 특성과 퇴치법이 적힌 책과 빨간색 글씨로 개 견자가 적힌 부적을 문방구에서 사서 들고 다니기도 했는데요. 빨간 마스크 괴담의 시작은 이렇게 추정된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당시 일본 사람들은 이제 막 도입되었던 성형수술로 인해 얼굴이 기괴하게 변해버린 사람들의 모습에서 공포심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당시 꽃가루가 심하게 날려 알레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착용하지 않던 마스크를 단체로 쓰자 큰 이질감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낯선 감정이 뒤섞여 빨간 마스크를 만들어낸 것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에도 이렇게 유행하는 괴담들이 있는지 학교를 다니는 현역 십 대 분들에게 듣고 싶지만 학교를 가야 괴담이든 뭐든 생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다니는 학교에 유명한 괴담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뿅.